여러분 안녕하세요. 항공수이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바로 Tu-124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Tu-124는 에어로플로트와 여러 항공사에 수출되었으며 Tu-124는 현재는 단종된 기종이죠. Tu-124의 콕핏을 보면 요크가 달려있답니다. Tu-124도 보잉과 같이 요크가 달려있는 것이죠. 그리고 콕핏에는 위쪽에 창문이 한 개 더 있는데 이것은 옛날 비행기들은 대부분 있는 거라고 합니다. 운행 승무원은 3명이고 탑승객은 56명에 최대 이륙 중량이 37,500kg, 최대 속도는 970km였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항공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